배추, 씨를 혼합 쌈채, 모듬 샐러드, 청치마, 그 다음에 혼합 상추. 씨를 넣고 씨를 묶어주고 버무려주는. 코코피트를 먼저 갖다 뿌려준 다음에 여러 가지 씨앗을 여기다가 혼합을 했어요. 이 혼합된 거를 이렇게 코코피트로 또 덮어주겠습니다. 물을 줘야, 물을 살짝. 송사리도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개체수가.
그래서 얘네 키워 어떻게 하면 돼? 얘네 키워서 아유.
죽은 건 몇 마리 안 돼. 그래도 다 살았어.
다 살았어?
응.
이 죽은 거 안 건져도 돼, 자기야?
응, 나도 뭐 거기서 썩었지.
이것도 어, 죽었어, 오는 동안.
두 번 속았지 뭐.
대 마리 죽었어. 얘네 키워갖고 매운탕 끓여 먹어?
응.
송사리 개체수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먼저 작년에 송사리가 딱 들어왔는데.
깨구리에서 올챙이가 부화를 해서 바글바글 자기 알집을 먹기 위해서 바글바글하게 모여있네. 아직 날이 쌀쌀하니까 부직포를 덮어서 습기가 날아가지 않도록 해주고 기온이 내려가지 않게.
이거 흰색이라 햇빛도 투과해주고 씨가 발아하는데 지장이 없을 겁니다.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끝!